사이즈 좋았네요. 우와, 오, 어머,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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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날씨 한번 기가 막히네요. 지금 며칠 동안 이슬비만 내리고 있습니다. 일기예보는 하나도 안 맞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 진짜 이 이슬비를 맞으면 더 짜증이 나요. 차라리 비가 많이 오든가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며칠 동안 날씨가 굳으면 고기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 고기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제 저번보다 좀 많이 들어갔을 것 같고요. 모든 고기가 움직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화이팅 한번 해보고요. 진짜 완전 전설의 고향이네요. 첫 번째 어망입니다. 비가 어설프게 와서 이제 고기가 많이 들어갈 텐데 어설프게 들어갈 거예요. 그 어설픈 게 뭐냐면 큰 고기가 들어갈 수 있지만 작은 고기들이 많이 움직여요. 빠가사리, 기타 등등 모든 고기들이 막 움직여서 지금 죽탕이 돼 있을 겁니다. 심히 불안하고요. 이렇게 작은 비가 오면 진짜 별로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큰 비가 와야 돼요. 그래도 가뭄 해갈에는 굉장히 도움이 됐을 겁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올려주고요. 사람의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든지 배로 올려야 됩니다. 자, 앞에 많이 낀 거 봐서는 진짜 굉장히 제가 여기서 많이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선별을 하는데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어휴, 어휴, 아유, 뭐야. 아유, 쓸고기가 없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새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밥을 주러 온 건지 고기를 잡으러 온 건지 참나. 그래, 너희라도 맛있게 먹어라.
자, 저기도 날아오네요. 그래, 너도 맛있게 먹어. 이 인간이 주는 선물이다. 자, 저쪽에 있는 녀석들은 좀 겁이 많은 쫄보들이고요. 요 녀석들은 남의 그물에 앉아서까지 기다리고 있네요. 자, 새밥을 줄 때가 아니고요. 요렇게 고기들이, 빠가사리는 좀 움직여요. 항상 이렇게 빠가사리는 움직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고기들이 이 장마가 되면 다른 고기들이 많이 들어가서 많이 죽는 편이네요. 이렇게 빠가사리만 움직였습니다. 나머지 고기는 블루길하고 나머지는 살려주고요. 썩은 거는 우리 아가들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육사가 된 김에 사육사가 됐네요. 사육사. 자, 사육사가 된 기분입니다. 모든 새가 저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게 뛰는 고기들이 피라미가 아니에요. 끄리에요, 끄리. 어이입니다, 어이. 야, 뭐가 들었을까요? 죽탕입니다, 죽탕. 장마는 이게 어설픈 비는 이렇게 고기가 막 들어갑니다. 막 이상하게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제가 좋게 들어간다는 뜻이 아니고. 자, 쓸만한 장어 한 마리. 자, 장어! 우차! 와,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우! 자, 무용어종입니다. 무용어종. 다음에 살려주고, 모래모지. 이제 여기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됩니다. 좋은 고기, 나쁜 고기, 나쁜 고기, 좋은 고기, 좋은 고기, 나쁜 고기.
왜 이러는 걸까요?
아고야, 기다리는데 미안하다. 아이고, 이 고기를 고르는데 지금 5분이 넘게 걸리네요. 이게 피라미하고 죽은 고기, 그 다음에 잉어, 붕어. 잉어, 붕어는 절대 죽지 않아요. 웬만해서 살아있는 고기는 물 밖에서 1시간 있어도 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피라미는 죽기 때문에 피라미 먼저 골라내고. 아이고, 미안하다. 빨리 죽은 걸 너희들한테 줄게. 자, 몇 마리인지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와우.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물은 오늘 다 철거할 그물이고요. 자, 요렇게 깔끔하죠? 고기가 죽은 고기도 없고 깔끔합니다. 너무 얕은 데 치면 죽탕으로 들어가요. 여기는 조금 띄었습니다. 띄어서 좋은 고기만 잡으려고 하는데 빠밤 빠밤. 뭐죠? 에이, 다 붕어만 들어갔네. 자, 많은 고기는 아니지만 고기를 잡으면서 네, 계속 배우고 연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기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됩니다. 잡는 거 중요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네, 고기의 움직임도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이게 하류 쪽으로 내려가는 어망이거든요. 이제 하류 쪽으로 내려가는 쪽에는 고기가 조금 들어갔습니다. 위쪽이나 상류로 가는 곳에는 고기가 안 들어갔고요. 하류로 빠진 쪽에는 요렇게 네, 들어갔어요. 많은 양은 아니지만 요렇게만 계속 나와주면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 메기 빠가사리랑 많이 들어갔죠? 쏘가리는 살려주고요. 쏘가리 살려주고, 쏘가리 먼저 살려줄게요 다. 자, 빠가사리. 자, 빠가사리가 아주 실한 놈들이 동자개가 많이 들어갔어요. 엄청나죠? 한 어망에서 대박치기는 조금 힘듭니다. 빠가사리가 꽤 많이 들어갔어요. 아, 이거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네요. 오늘 어망을 아래로 옮겨야겠습니다. 제 거는 워밍업이었고요. 자, 아이고야, 뭐냐. 자, 흙물에, 살짝 흙물에 잡고기들이 아주 못 쓰는 고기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소양강은 여러분 조그만 강이 아닙니다. 엄청 커요. 소양강이 한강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납니다. 소양강이 수위 조절을 못하면 난리 나요. 소양강은 너무 커서 웬만한 100mm 이하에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아, 예년부터 비가 오지 않고 예년보다 비가 많이 오지 않고 있고요. 기후 이상기후로 해서 비가 좀 많이 오지 않는 경향도 있는데 100mm 정도까지는 끔쩍도 없어요. <laughs> 진짜로요, 이거. 그 정도로 엄청납니다, 강이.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고기가 슬슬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하지만 자, 토종붕어 살려주고요. 자, 그래도 고기들이 메기, 제가 좋아하는 메기, 빠가사리, 골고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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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잉어 이런 거는 많이 나오면 낚시터로 가거든요. 근데 잉어가 낚시터로 많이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는 어죽하고 낚시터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저렇게 소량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소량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다 방생입니다. 네, 기본 몇백 킬로 이상에서 톤까지 나와야 제가 작업을 하고요. 나머지는 다 방생입니다. 작업이 힘들어요, 여러분. 조금 조금 하기엔 한 번에 사서, 사람 사서 한 번에 쫙 작업을 해야 됩니다. 네, 민물은 공판장이 없습니다. 다 개인 판매입니다. 수협이 없습니다. 굉장히 좀 불편한 점이죠. 수협이 따로 없으니까 민물은요. 하지만 혜택은 다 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민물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장벽이 있어요. 네, 그 장벽을 넘지 못하면 적응이 힘듭니다. 저희같이 오래 한 사람들은 가능한데요. 좀 처음 하신 분들은 서포터가 안 들어가면 진짜 힘듭니다. 아마 1년도 버티기 힘드세요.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자망, 강망 두 가지 이제 허가가 다 있는데요. 자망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초크금입니다. 그 자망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망만 슬슬 해서 붕어, 잉어만 잡으시는 분들이 있고요. 연승, 주낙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주낙 1년 내 이게 주낙만 해서 장어만 잡으시는 분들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나머지 두 하긴 하는데, 자, 이 강망, 요게 삼각망이 강망이에요. 강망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정치망, 강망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1년 내내 조업을 하다 보니까 강망이 저한테는 더 유리합니다. 자망도 하긴 하는데 쏘가리만 조금 잡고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려워요. 생각하시는 것처럼 간단한 게 아니에요. 저희도 해야 될 것도 많고요. 서류도 많고 요즘 규제도 까다롭습니다. 옛날처럼 술에 물 탄 듯이 물에 술 탄 듯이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야, 여기는 어떤 고기가 들어갔을까요? 예전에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와우, 이게 뭐냐. 아유. 자, 아주 타이밍으로 잉어를 빼주고요. 스킬이죠 뭐.
어설픈 비가 가져다준 이 어설픈 고기 양입니다. 장어 이런 거 살려주고요. 진짜 어설픕니다. 어설프게 들어갔어요. 오늘 기대를 하고 왔는데요. 기대가 조금 실망이 크네요. 잉어가 들어가면 이렇게 피라미를 다 죽여 놓습니다. 차라리 들어가려면 잉어만 들어가야 되는데 저렇게 한 마리씩 들어가서 아주 그물 안을 난동을 핍니다. 난동. 난동꾼입니다. 난동꾼. 폭군이죠. 폭군. 저 잉어에 한번 제대로 당하면 저 뼈가 골절이 되고, 다른 지역에서는 어떤 어부님이, 나이 드신 노 어부님이 잉어 꼬리에 맞아서 물로 빠지셔서 돌아가셨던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잉어가, 우와, 최대한 살살 잡아서 꺼내서 줘야 됩니다. 자, 이 하나 가득씩 들어가는 고기에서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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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생 안 된다, 방생 안 된다고. 아, 살았어요. 야, 장어 한 마리 더. 좀 작지만 가서 너무 작으면 다 방생합니다, 여러분. 고기 고르는 게 난관입니다, 이제. 야, 모래모지, 대농갱이. 이렇게 힘든 봄은 또 처음이네요. 이렇게 힘든 봄입니다. 사이즈 좋죠? 1년 내내 고기를 많이 잡으면 엄청납니다. 진짜 대박이 나요. 부자가 돼요. 근데 이 소양강, 와, 이 사이즈 좋았네요. 우와, 오, 어머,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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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진짜 누가 보면 <laughs> 여러분, 누가 보면 야, 장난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제가 나중에 체험하실 분들은 체험해보세요. 진짜 소양강 장어는요, 와, 힘이 그냥 상상 초월입니다. 상상 초월.
어우, 소리는 좋아요. 소리만 좋습니다. 소리만. 자, 필요 없는 고기들 빠르게 빠르게 살려줘. 피라미가 가득 채워졌어요, 마지막은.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장마철인데 여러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시설물 피해 없는지 확인 한번 하시고요. 밑에 남부지방은 장마가 시작됐는데 저희 중부지방은 오르락 내리락 오래 갑니다. 맨 마지막에 비 한번 퍼붓고 장마가 끝납니다. 자, 피라미, 마지막 피라미 그래도 제법 들어갔네요. 자, 오늘 영상 비오는 날 아침 일찍 나와서 작업을 해봤는데요. 항상 똑같아요. 지금 현재 조과가 항상 똑같습니다. 더 나아지지도 않고 항상 비슷한 정도입니다. 자, 여러분 주문 많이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여기는 하늘내린 인제 강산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